자,
여자분 그렇다. 뭐 촬영이고 뭐고 없다.
오케이.
오빠, 다리 좀 바꿔주세요. 너무 높아요, 여기. 빠졌다!
릴리즈입니다.
계속 가만, 가만 뭐.
어, 아니다, 아니다.
어?
앞으로 오셨다, 앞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나 사람을 낚네.
자, 랜딩 중. 자, 강원도가 너무 쌀쌀해가지고 지금 오늘 포항으로 피서 오신 겁니다.
왜 이래, 갑자기.
강원도가 겁나 춥거든요. 여름에도 거기는 겨울, 겨울입니다. 오케이.
돌려야 될 것 같아, 돌려야 될 것 같아. 돌려야 될 것 같아. 피디님 선생님. 아, 너무 높아, 여기.
예?
돌아, 돌아가지고 밑으로 내려가.
오케이.
네.
오케이.
무슨 난간 명태나가지고.
오케이.
아, 맞아!
오케이, 릴리즈. 방금 세 바퀴 감았거든요. 세 바퀴 감았을 때 고기가 털렸을 경우에 저는 프로님들이 항상 하는 그걸로 확실히 하거든요. 방금 손목 스냅 쳐서 일부러 놔준 거죠. 이게 보통 프로분들은 항상 이렇게 해요. 수면에 다 떴을 때 고기 일부러 놔줍니다. 왜냐면요, 이런 작살에 고기가 그 다치는 걸 싫어하시거든요. 완벽한 릴리즈.
아니, 대가리.
전혀 아쉬움도 없었습니다.
그거 아니고.
어, 어, 어. 이거 맞아, 이거 맞아.